아로마 전문 교육 강사 과정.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내용일 텐데요. 바로 교육 컨텐츠 만드는 방법입니다. 교육 컨텐츠가 뭐가 중요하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내가 어떤 수업을 어떻게 진행할 수 있느냐가 바로 이 교육 컨텐츠잖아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은데 중요한 건 내가 이 강의 계획서를 작성할 때 그때 이 교육 컨텐츠가 반영이 되는 거예요. 이러이러한 수업을 나는 할 수 있는 게 아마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그거를 정리해서 어떤 계획서상으로 만드는 게 우리가 항상 어려워하는 부분이고 고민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럴 때 어떻게 보면 강의 계획서에 들어갈 교육 컨텐츠 만드는 방법, 그게 바로 이번 시간에 다룰 주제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아로마 테라피 기본 체험을 하는 겁니다. 주로 one day로 진행이 될 때 많이 하고요. 또는 맨 앞 시간, 첫 번째 시간에 여러 회차 중에서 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아로마 테라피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요. 또 아로마 테라피에 대해서 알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물어보는 그런 도입 부분이 있고, 본 활동에서는 레몬과 오렌지, 우리 아까 설명을 드렸던 가벼운 시트러스 계열 오일을 시향하는 것, 그리고 감정 아로마 심리 상담을 해서 감정 향수까지 만듭니다. 또한 두통과 스트레스, 근육이완, 화병에 도움이 되는 호흡법과 셀프 힐링 터치 체험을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아로마 전문가 자격증 과정을 들으셨다면 아마 사회 수업을 진행을 바-, 어, 받-, 따로 받으시면서 이런 호흡법에 대해서 배우셨을 겁니다. 라벤더와 페퍼민트 혹은 페퍼민트와 오렌지, 손바닥에 각각 떨어뜨려서 손가락 찍었던 거 기억나시나요? 바로 그 활동이에요. 그래서 손가락, 열 손가락에 전부 찍어서 두피 마사지, 그리고 또 새끼손가락끼리 뽀뽀하셔서 귀 안쪽 후비후비, 또 가볍게 비벼서, 어, 코 앞에 대고 호흡하시는 거요. 또 어깨를 한번 쓸어내리거나 가슴을 좀 쓸어내리는 동작을 통해서 이런 호흡법이 있습니다라고 알려주고, 어, 셀프 터치, 즉 몸에 바르는 그런 방법도 알려드리는 거죠. 그 과정을 바로 이 순간에 하게 되고요. 기본 체험에는 여러 가지 오일을 사용하지 않고 그 정도만 활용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시간 활용해도 좋고요. 그리고 여력이 된다면 내추럴 솔루션이라고 해서 두통 roll-on이나 통증 roll-on 또는 궁테라피라든지 그 예산에 맞춰서 추가적으로 제품을 만들어 갈 수도 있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아, 그 계획에 딱 맞춰서 수업을 진행할 때 주로 호흡법이나 힐링 터치 체험까지, 그 다음에 향수 만들기 일 종 만들기까지 진행을 가장 많이 해요. 왜냐하면 예산 만 원이나 혹은 그 이하인 경우에는 그 정도 선에서 진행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내가 제 예산이 조금 더 넉넉하다, 재료비가 많다, 그러면 당연히 이거와 관련된 디아이와이까지 넣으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아로마 테라피 기본 체험이란 정말 아로마 테라피를 배우면서 할 수 있는 호흡법, 그리고 도포법, 만들기까지 다 일괄적으로 간단간단하게 체험해 보는 것, 바로 그렇게 구성을 잡으시면 됩니다. 또 체험 내용에 대해서 퀴즈를 통해서 마무리 활동을 하시는 것도 참 좋은데요. 만약에 내가 하는 대상들이 어린 친구들일 경우에는 아주 간단한 젤리나 캔디 같은 걸 준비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성인이나 혹은 그 다른 대상자일 경우에는 준비한 뭐 마스크 톡톡이라든지 아니면 향기 목걸이라든지 그렇게 간단한 선물을 증정을 해주면 훨씬 분위기는 좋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사후 활동이 있는데요. 생활 속의 아로마 테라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기도 하고요. 또 새로 알게 된 점이 뭔지, 관심을 갖게 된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는 것도 이 시간을 마무리하는 과정에 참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요, 아로마 심리와 관련된 교육 컨텐츠인데요. 앞서서 설명을 드렸지만 우리 아로마 테라피는 정신적인 부분, 마음적인 부분에도 크게 개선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주제는 강박증이 될 수도 있겠고요. 불면증이 될 수도 있겠고요. 혹은 심리와 관련되어 있는 다양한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우리는 힐링 테라피 시-, 시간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근데 주제는 강박증이지만 여기 아래에서 보시면 평온해지는 마음 내려놓기 방법, 또 강박에 도움이 되는 아로마 오일에 감정 오일이 활용이 된 걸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즉, 주제는 이렇게 강박증 혹은, 어, 아로마 심리 이렇게 잡을 수 있지만 체험하는 거는 우리가 처음 앞에서 말씀드렸던 아로마 테라피 기본 체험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로마 심리와 관련된 부분에서는 이렇게 활용을 하셔도 좋고요. 또 만약에 아로마 심리 중에서도 긴장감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수업을 한다 하면 긴장을 완화시켜 줄 수 있는 도포법에 대해서 혹은 체조 방법에 대해서 해볼 수 있는데, 그럴 때는 팔 종 터치를 활용을 하셔도 좋아요.
다음에는 책의 목차를 인용한 강의 계획서인데요. 책의 목차라고 하면 역시 강의 계획서를 작성할 때 조금 있어 보이게 만드는 주제를 잡는 그런 방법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서혜윤 씨의 마음챙김 아로마 테라피라고 하는 책에서 어, 프로그램 명도 동일하게 가지고 왔고요. 책의 소제목을 그대로 주제로 가져와서 수업을 진행한 적이 있습니다. 어, 사 회차에 나눠서 수업이 진행이 되는데 일 회차, 이 회차, 삼 회차, 사 회차 역시 일 회차에는 감정 아로마, 이 회차에는 인생 향수, 즉 나무 한 그루 완성하는 거, 삼 회차에는 내추럴 솔루션과 관련된 부분을 설명을 드리면서 팔 종 터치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사, 어, 네 번째 수업에서는 감정과 상황에 따른 끌리는 향기 특징 이러면서 말하는 연습을 했는데 알고 보면 시트러스 계열의 향기를 가지고 좀 긍정적인 부분 또 룸스프레이 만들면서 또 기분도 훨씬 up되게 만들고 좀 밝은 분위기로 할 수 있는 그런 만들기를 또 넣기도 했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은 주제만 다를 뿐 과정이나 할 수 있는 방법은 동일하다는 걸 아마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또 아로마 디아이와이 수업인데요. 이 디아이와이 수업을 할 때는 이론적인 부분은 내추럴 솔루션이 들어갈 수도 있겠고 또는 경피독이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는 샴푸를 만들었는데요. 탈모 샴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추출 부위별 오일 특징을 설명할 수도 있겠지만 경피독을 주제로 잡고 설명을 할 수도 있었습니다. 또한 어, 대상자가 어린, 어르신들이었는데 그 어르신들과 함께하면서 조금 흥미도와 재미를 높이기 위해서 아로마 요가로 마음 수련도 하고 건강 박수도 치는 그런 활동을 더하기도 했습니다. 아로마 셀프 마사지 방법은요. 페퍼민트 가지고 했는데요. 탈모와 두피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이 셀프 마사지, 두피를 전, 어, 마사지 해주는 이 방법은 유튜브에서 오 분 두피 마사지 검색을 하시면 굉장히 자세하게 나와 있는, 어, 영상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거를 외워가서 하기도 했고요. 아니면 뒤에 틀어놓고 함께 따라합시다 한 적도 있어요. 어, 수업은 너무 어렵게 접근을 하시면 준비하는 나도 긴장되고 오히려 잘하려고 하다가 조금 그 생각만큼 잘 안 돼서 속상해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쉽게, 가능하면 그냥 편안하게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그 방법대로 진행하시는 게 좋은 강의를 하는 좋은 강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이 모든 활동들을 전체 회기, 한 구 회기 정도면 굉장히 긴 호흡이에요. 이럴 때 다 콜라보로 묶어서 진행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불면에 도움이 되는 아로마 심리와 관련된 부분을 이야기하면서 수면 습관 만들기도 찾아보고요. 또 아로마 오일에 대해서도 배워볼 수 있고 강박, 긴장감 다 이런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데 간단하게 도포 방법을 할 때도 있고 호흡법을 할 때도 있고 제품을 만들어 갈 수도 있고 또 우리가 되게 편하게 할 수 있는 아로마 디아이와이 중에서 공예나 원예 수업과도 맞물려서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공예 수업이나 아니면 아로마 뭐 그 식물 심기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너무 어렵게 접근하시지 마시고 내가 한번 해본 거, 내가 할 수 있는 거 그런 걸 찾아서 그 주제를 가지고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도 처음에 강의를 진행을 할 때 잘 모르기 때문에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던 거, 뭐 아이들과 만들기를 해봤던 거를 수업에 넣는다거나 아니면 원래 화분을 되게 좋아했기 때문에 화분 심기를 수업에 넣는다거나 그렇게 좀 접목을 시켰어요. 요즘에 기관에서 원하는 트렌드는요, 회기가 길어지면 다른 사람들이 안 했던 거, 좀 더 재밌는 거, 흥미있는 거를 요청하기도 하거든요. 그럴 때 그렇게 좀 내가 한 번이라도 경험했거나 혹은 어, 재료 준비할 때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렸지만 디아이와이 만들기 키트가 코로나 이후로 굉장히 잘 형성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공예도 만들기 키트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검색을 잘 하셔서 그걸 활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않는 게 우리가 교육 콘텐츠를 만드는 게, 어, 만드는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강의 컨텐츠를 만드는 방법, 교육 컨텐츠를 생산해서 그 부분을 어떤 식으로 정리하면 좋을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어떠셨나요? 어떤 수업을 어떻게 진행하고 싶은지, 자, 이번 숙제는 내가 진행할 수업은 어떤 게 자신 있습니다. 내가 첫 번째로 강의를 한다면 이 수업을 해보고 싶습니다. 간단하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